여러분 반갑습니다. 진구친구입니다. 30일 끝났습니다. 30일 끝났습니다. 야, 저 못할 줄 알았거든요. 30일. 하니까 되는군요. 한 분 한 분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30일 동안 하면서 느낀 점들, 그리고 찍으면서 뒷얘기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이건 재밌었어요 하신 분들의 에피소드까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 처음엔 굉장히 큰 공을 들여서 너무 열심히 만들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독이 된 것 같아요. 처음엔 재밌게 즐겁게 하려고 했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부담으로 다가오고 그게 나중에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무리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자극이 됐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발전할 수 있는 큰 밑거름이 된 것 같아요. 이 30일 프로젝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편부터 30편까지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가면 이제 거북목이 돼가지고 큰일 났어요 지금. 1편은 제가 처음 운동 시작했을 때 많이 우울감이 있었을 때의 영상들이거든요. 이 우울감에서 탈피하고 싶어서, 벗어나고 싶어서 제가 데일리로 찍었던 거예요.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좀 보고 싶고 궁금하기도 했고요. 푸쉬업 하는 거 처음에 10개 정말 힘들었거든요. 이상한 포즈로 해서 어깨도 아파 다치게 되고 막 그때 제가 213파운드 나갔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거 괜찮다. 어느 순간 되니까 자신감이 조금씩 생기고 10개 넘어가고 20개 넘어가니까 좀 도전도 되고 30번까지 한번 해볼까? 라는 오기도 생겼고 작은 성취감이 하다 보니까 계속 생기는 거예요.
7, 8, 9, 10, 1, 2, 3, 4, 5, 6, 7.
오히려 저렇게 빨리 하는 건 더 나아요. 이게 천천히 내려갔다 자극받으면서 올라가는 건 훨씬 훨씬 힘들어요. 여기 제가 다니는 LA 피트니스라는 곳에 요가 무료 클래스가 있거든요. 푸쉬업 할 그 즈음에 아침마다 가서 요가 클래스를 듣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땀 흘려서 운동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뭔가 차분해지는 느낌이 스트레스 푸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아, 그래서 사람들이 meditation을 하는구나, 명상을 하는구나 생각. 그래서 그때 효과 많이 봤습니다. 웨이트리프팅만 하다 보니까 몸이 굳더라고요. 저 이거 아직 안 되거든요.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다 가야 되겠어요, 요가로. 가끔 headstand 하거든요. 전에 스트레칭 안 하고 headstand 했다가 여기에 담이 와가지고요. 이 상태에서 딱 누웠는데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뭔가 밸런스가 안 맞았는지 고개가 안 움직이는 거죠. 큰일 났다. 스트레칭 정말 중요합니다. 몸 풀어야 돼요, 진짜. 운동하고 나서 몸 풀어야 되고. 네 번째.
계급이 몇 시야?
못생겼어.
아, 편집하니까 잠을 못 자겠네.
이때 4일차부터 힘들더라고요.
아, 아침을 못 먹었네. 아, 좀 먹어야지.
저 아침 꼭 먹거든요. 아침마다 얼굴 보면 거울 보면 진짜 못생겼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저 몰골로 제가. 그래서 어느 분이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아, 그래도 봐줄만 하네요. <laughs> 자, 다섯 번째 날. 이때부터 밤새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제가 3시, 4시까지 편집하고
아, 운동 가기 싫어.
운동하기 싫어지고.
뭔 소리야? 운동 가야지. 진구야, 가자.
이게 가끔 가기 싫을 때 있잖아요. 아, 오늘 좀 쉴까? 근데 누군가가 옆에서 이렇게 푸시해준다든지, 야, 같이 해도 돼? 이런 게 있으면 그래, 한번 다시 하지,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제가 그런 식으로 우울감을 벗어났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기분이 들거나 아니면 뭔가 계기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자극받으셔서 같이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만들기 시작한 거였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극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이렇게 <laughs> 인트로를 진팔이랑 진칠이랑 같이 찍었죠. 아, 저 celebrate 안 했군요. 축하합니다. 아우, 잘했어. 물이에요.
방금 지금 아, 이 유튜브 써먹어야 되겠다 했어.
아, 이게 맨날 편집하시면 알잖아요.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버벅거려가지고, 아, 이거 다 해놨는데, 근데 갑자기 정전까지 됐어요. 아, 해도 다 날아가겠네. 막 엄청 고민하고. 근데 이 전에 지진 났었잖아요, 지진. 샤이님이 지진 영상 재밌었다고. 큰 지진이 한번 연속적으로 온 적이 있었어요.
지진, 지진.
링크 여기 달을게요.
그때 제가 예전에 한번 지진에 대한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이 되니까 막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막 우왕좌왕하면서 막 그냥 뛰쳐나갔는데 그 상황에서 제가 이 폰을 켜가지고 찍고 있는 거죠. 아, 이거 써먹어야 되겠다면서. 그 상황에서 그 급한, 그 다급한 상황에서 아, 차 맞다. 귀중품. 저기 돈 챙겨가지고 나가니까 이미 그때 정신이 든 거죠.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미 사람들은 밖에서 이렇게 웅성웅성하고 있고. 이게 실제 막 정말 큰 뭔가가 생겼다라면. 근데 이 지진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르거든요. 그 공포에 대해서. 조만간에 큰 게 하나 온다고 계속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해가지고 항상 그 대비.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정신 차리고 서바이벌 키트 저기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걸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또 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그렇게 했었죠. 14일 차요. 옷 구경하러 갔었는데
장난감이에요?
<laughs> 이 인트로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다 찬주하시고 저런 컨셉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날 정말 더웠거든요. 100도가 넘었으니까 이때 야외에 아주 이쁜 벽화가 하나 그려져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원래 집에서 푸시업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야외에서 하면 재밌겠다. 제가 예전에 12시에 이게 12:30 프로젝트라고 12시에 무조건 30일 동안 난 푸시업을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12시만 되면 그냥 거기서 했어요, 푸시업을. <laughs> 정말 되게 창피한데. 마트가 됐던 길거리가 됐던 그냥 한 거예요. 12시가 딱 되면. 그게 저랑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때 생각이 나서 너무 하늘도 이쁘고 벽화도 이뻐서 거기서 했는데 바닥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laughs> 진짜 하다가 손이 뒤인 줄 알았어, 그때. 너무 뜨거워가지고. 자, 클레이랑 같이 여기 포인트 머그라는 클레이 조카 해군 부대 안에 가족들을 위한 그 공간이 있거든요. 레크리에이션 area가. 거기에 있는 숙소에서 1박 2일 했던 그런 영상이고 재밌습니다. 아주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지고 왔어요. 정말 좋은 시간. 하와이안 바베큐 마지막 날 그 해군 부대에서 오면서 찍었던 건데 정말 view 이쁘죠. 바닷가. 이제 주디티비의 주디님께서 하와이 이거 재밌다고. 하와이안 바베큐 엄청 싸거든요. 패스트푸드죠. 엄청 쌉니다. 여기 고기값이 워낙 싸니까 미국은 좀 짜는데 보통 하와이안 이 음식들이 좀 이렇게 좀 기름지잖아요, 많이. 좀 짰어요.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날따라 또 유독 짜더라고요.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주디티비의 주디니 하와이안 바베큐 혹시 한국에 있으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좀 기름져요. 여긴 짰어요. 수박 회뜨기. <laughs> 수박 회뜨기는 제가 수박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걸 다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아, 녹화 버튼 안 눌렀네?
아, 이거 안 눌렀네.
허문강님께서 수박 해 뜨는 거 좋다고, 이게 제 솔직한 모습이 나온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만들면서 너무 길어가지고 17분이 넘거든요. 그래서 너무 긴가? 처음에는 40분이었어요. 수박만 40분. 제가 원래 말을 잘 안 하거든요. 말이 좀 되게 과묵한 편. 줄이고 줄이고 줄인 게 17분이거든요. 그래도 길어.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근데 이걸 재밌게 봐주시는 분이 <laughs> 계시다니 전 너무 감사할 뿐이고. 수박, 수박 먹어야 되겠다. 아니, 오늘 어떻게 마지막 날 딱 맞게 오늘 수박을 샀습니다, 제가. 제 영상이 먹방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겠다. 전 수박 한 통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다는 안 되고, 네, 다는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 ASMR. 미국 수박은 씨가 없고 엄청 달아요. 지루하신 분들은 여기 댓글 밑에 이 다음 거 있거든요. 거기 타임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요. 수박 먹고 다음 편 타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지루하신 분들은 그 번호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시간 정해놓을게요.
어우, 힘들어. 29일 차는 맥도날드스 voiceover 했던 날이군요. 이때 짠스타님 <laughs> 콕 집어서 1분 44초의 그 스트레칭 재밌어요. <laughs> 뭔가 봤어요. 1분 44초 뭐지? 1분 44초 뭐야? 왜 맹구 같지? 네. 이거 <laughs> 얼굴 스트레칭 좋습니다. 붓기 정말 잘 빠집니다. 이거 하면. 제가 30일 프로젝트 할 거니까 그때 같이 해요. 안면 스트레칭 정말 좋습니다. 이 눈 주름 10년 젊어집니다. 그리고 대망의 30일 정말 싼 곳 많거든요. 여기에 옷값 진짜 쌉니다. 그래서 준명품 파는 데도 있거든요. 아울렛 비슷하게. 제가 거기도 조만간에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주 저렴한 곳들 쇼핑할 수 있는 곳과 좀 비싼데 비싸지 않게 쇼핑할 수 있는 곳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저렴한 스토어 중에 하나예요. 엄청 저렴합니다. 잘 고르면 득템할 수 있어요. 8불짜리. 여기까지 30일. 야, 30일 못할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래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잘 할 수 있을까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하길 잘했다. 진짜 하길 잘했다. 지금이라도 영상 보시고 혹시 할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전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하고서 인생에 긍정적인 게 너무 많아졌어요. 물론 또 편집해야 되니까 힘들어요, 이런 건. <laughs> 그러니까 댓글 하나만 봐도 이분의 성향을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어떤 생각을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는지 딱 보면 나오잖아요. 알잖아요. 감동을 정말 많이 받아요. 네, 진짜 많이 받습니다. 고정적으로 찾아주시는 댓글 보내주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제가 일일이 다 호명해드리진 못하고 댓글 달아주시는 한 분 한 분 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다음 프로젝트 곧 시작할 거니까요. 함께 해주세요. 궁금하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 아유, 이제부터 또 편집해야 돼. 12시인데. 아, 어떡해.